다음 알아볼 편리한 시스템 바인딩, 나이트로의 클리커 스탭인 시스템 바인딩입니다. 자, 클리커 시스템 바인딩은 이 바인딩과 부츠. 자, 이게 보시면은 이쪽 부분 부츠의 바닥이 보이시죠? 네, 바닥 부분을 요 훅에, toe 쪽에 훅에 거시고, 네, 거시고 난 다음에 신발로 해서 힘을 주시면, 네, 차각 소리 들리시죠? 그럼 자동적으로 고정이 되고요. 한번 고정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요 레버를 돌리셔서 완벽하게 잡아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네, 확실히 좀 편리한 시스템이죠. 풀으실 때는 이 레버를 돌려주시고 위로 올려주시면 쉽게 탈착이 되는, 네, 이것도 혁신적인 나이트로 클리커 스탭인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